자, 여기는 제주시민 민석 올시장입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입니다. 머릿고기 방금 나왔습니다. 자, 우리 한산 선생, 아, 요즘 조금 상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여기 곰국도 나오고 오랜만에 우리 한산 선생을 만났는데 올장에서, 자, 우리 항토식당 오랜만에 또 왔습니다. 자, 우리 한산 선생 한 잔 드셔보세요. 자, 어때요? 오랜만에 올장 왔는데.
제주, 제주 오일시장에서 이 먹는 돼지 머릿고기는 아주 담백하고 맛이 좋습니다.
아, 좋아요.
예.
앞에 있는 사람이 이 돼지를 직접 키우는 한라산의 흑돼지를 키우는 나산이에요.
예. 예. 예.
맛이 좋죠?
예, 맛있습니다. 국물도, 아, 그거 먹어보겠습니다. 담백합니다. 아주 좋아요.
자, 오늘도 한산과 나산이 만났습니다. 한라산 소주, 예, 순한 소주 한 잔을 먹고 있습니다. 우리 한산 선생 한라산 소주 한번 드셔보세요. 오랜만에.
이 한라산 소주는 물이 맑은 저 한라산 백록담 줄기에서 내려오는 명품 한라산.
왜 한 잔 쭉 안 드세요? 쭉, 쭉 드세요. 쭉. 완샷 해야지. 한산이 오늘따라 기운이 빠졌어요. 자, 오늘도 좋은 하루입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한번 하세요.
화이팅!